감사합니다. 어, 지난 주간에 제가 휴가를 하면서 여행을 다녀왔어요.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염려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얘기는 오후 예배 시간에 여행에 대한 얘기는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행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더위예요. 정말 얼마나 덥든지 그냥 뭐 땀속에 살았으니까 물을 얼마나 많이 먹어도 이게 화장실 갈 일이 없어요. 땀으로 다 나오니까. 그런데도 땀 닦을 일도 없어요. 그냥 다 말라버리니까. 그렇더라고요. 얼마나 덥든지. 그러면서 한 주간을 지내고 돌아왔습니다. 오니까 얼마나 좋은지요. 그런데 오니까 또 여기 덥더라고요. 뭐 내일은 삼십칠 도 올라간다고요. 올라간다고. 거기서 더웠는데 여기도 또, 또 똑같은 더위를 이제 겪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기도해 주시고 또 염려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봅니다. 제가 휴가 가기 전에 첫 번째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두 번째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에 세 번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 시편 이십삼 편, 우리가 다음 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쯤 되면 우리가 다 뭐 암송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싶어요. 적어도 여의도제일교회 식구라면 시편 이십삼 편은 암송한다. 그죠? 이런, 이런 좀 자부심을 좀 가질 수 있게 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떤 책에 보니까 그런 얘기가 짤막한 감동적인 얘기가 적혀 있더라고요. 이 미국 뉴욕에 김은미 권사님 오셨는데 그 동네인데요. 미국의 뉴욕에 짐이라는 아이가 있었대요. 여자, 어린 여자아이인데 부모님 다 돌아가시고 가족 형제도 없고 혼자 홀홀 단신 고아로 살았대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얘가 먹고 살라니까 아, 신문 배달을 하면서 신문을 팔고 이제 그러면서 애가 살았는데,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신문을 이제 팔러 나갔는데 늘 매일 그 자리에서 기다렸다가 신문을 팔아주는 한 아줌마가 한 분 계셨대요. 근데 아줌마를 만났는데 그 아줌마가 여전히 신문을 팔아주면서, 얘 오늘 우리 집에 잠깐 들어가서 잠깐 맛있는 것 좀 먹고 가라. 그리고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더래요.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는 이 아이에게 마-, 마실 물을 주고 간식거리를 먹여주고 그리고 신문을 사주고 그리고 보냈던 거예요. 이렇게 며칠 하고는 그다음 어느 날 이분이 이제 집에서 간식을 마련해 주면서 그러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예, 내가 요 여기 있는 교회 내가 선생님인데 너 이번 주일 교회 오지 않겠니? 그러니까 이 아이가 예, 그럼 제가 이번 주일날 교회 갈게요. 그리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주일날 이 선생님 기다리는데 아이가, 이 여자아이가 교회를 온 거예요. 교회를 오니까 이 선생님이 얼마나 반가웠던지 그 아이를 데리고 들어가서 이 아이에게 시편 이십삼 편을 가르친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걸 가르치는데 어떻게 가르쳤냐면 손가락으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손가락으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손가락을 보면서 이제 그 성경 일 절을 암송한 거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러고 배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에도 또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그랬는데요. 어느 날은 신문을 사야 되는데 얘가 어느 날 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얘가 왜 오지 않을까 걱정이 돼가지고 두리번 두리번 찾았는데 수소문했는데 얘가 신문 팔러 다니다가 그만 교통사고 나서 병원에 입원해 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가지고 갑작스럽게 이 선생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병원을 찾아갔지요. 응급실에 누워있는 아이에게 가서 이렇게 보니까 얘가 치명적인 사고를 입은 거예요. 그런데 그 사고를 입고 있었는데, 그런데 간호사가 얘기하는 거예요. 하, 얘가 말이죠, 와가지고 누워있는데도 손가락을 만지고 있더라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걸 병원에 와서, 응급실에 와서, 그리고 이걸 손가락을 잡으면서 그러고 있더라는 거예요. 얘가 왜 그러나 얘기했더니 가만히 뭔가 얘기를 하는데 시편 이십삼 편은 일 절을 암송하더라는 거지요. 그러면 손가락을 가지고 그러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그 아이를 보고 기도해주고 안타까워서 늘 매일 찾아가서 병문안 가고 기도해주고 늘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가니까 이 아이가 죽은 거예요. 죽었는데 간호사가 마지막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얘가요, 두 번째 손가락을 잡고 죽었어요. 마지막 죽는 순간에 두 번째 손가락을 잡고 죽었대요. 여러분, 이 손가락이 어떤 손가락이에요? 나의 라는 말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거, 나의, 나의. 이걸 생각하면서 이 아이가 이 손가락을 잡고 마지막 순간에 숨을 거뒀다는 거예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것을 깨닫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간 줄 믿습니다. 그렇죠? 이 아이가 많은 것을 배우지 못했지만, 오랫동안 신앙생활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것, 이 믿음만을 가지고 마지막 시간을 보냈을 거란 말이죠. 제가 여러분에게 이 시간 묻습니다. 여러분에게 목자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인생의 목자는 누군가요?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목자가 있습니다. 목자가 있습니다. 그 목자가 누구냐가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목자는 자기 자신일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 주관, 내 경험, 그렇죠? 내가, 내가 내 인생의 목자가 되는 경우가 참 많죠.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돈이 목자가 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명예가 목자가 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세상의 유행이 목자가 되기도 하고요. 경험이 목자가 되기도 하고요. 인간관계가 목자가 되기도 하지요. 그렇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다 부족한 목자들이에요. 다 부족한 목자들입니다. 진짜 우리에게 있어야 할 목자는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다윗은 이, 이 하나님을 나의 선한 목자라고 고백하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다윗이 성공적인 삶을 살았던 비결, 그 비결은 그가 대단해서가 아니죠. 한 가지예요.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섬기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인생이 하나님 보시기에 성공적인 인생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가 하면요, 사울이라는 사람은 어땠어요? 다윗보다 앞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은 하나님께서 그의 머리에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셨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목자였어요. 그런데 왕이 되고 난 후엔 하나님이 목자가 아니라 백성들을 따라다녔어요. 백성들이 좋아하는 것, 방백들이 좋아하는 것, 그것을 따라다녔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윗과 갈등 사이에 있을 때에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박수무당을 찾아가요. 어떻게 해야 내가 살겠냐. 하나님을 목자로 섬기고 살아가던 사람이 백성이 목자가 되고 무당이 목자가 되고 그러고 나니까 그의 인생이 파멸에 이르게 되고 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의 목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진정 여러분의 목자 맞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말은요, 바꿔 말하면 나는 그분의 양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는 양이, 양은 연약한 존재잖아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은 보잘것없어요. 자기가 뭔가 판단하고 자기가 갈 길 가는 거 아니에요. 양은 자기가 연약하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목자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살아가는 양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는 고백을 우리가 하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할 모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양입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앞에 고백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도움을 구해요. 사랑을 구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양이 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많지 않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리더가 되길 원하지 양이 되길 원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다윗이 위대한 것은요, 그가 대단한 왕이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윗이 위대할 수 있었던 건 그가 하나님 앞에 양으로 살았다는 게 위대한 거예요. 내가 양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잘난 것, 내 능력을 자랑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것, 사람이나 유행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주관, 내 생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 나는 양일, 양일 뿐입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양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세상은 양됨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양은 섬기는 자거든요. 양은 언제나 부족한 사람이거든요. 세상은 그런 사람을 일컬어 루저라고 말합니다. 실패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패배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는 패배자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실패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참된 양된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양이 돼야 목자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고 그래야만 부족함이 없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나는 그분의 양이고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어서 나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실 때 언제나 그것은 의의 길이고 언제나 그것은 바른 길이라는 것. 그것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단순히 부족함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을 참 소중하게 봐야 되는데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다음에 다 같이요. 시작. 내게 내게 다 더 크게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해요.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과거에도 부족함이 없었고 오늘도 부족함이 없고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나의 목자 되시고 내가 그분의 양이라면, 그분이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내가 순종하며 산다면 지금까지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그리고 앞으로도 내겐 부족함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목자로 인정하고 그분의 양이 돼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십시오. 그 사람의 삶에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는 부족함을 깨닫는, 깨닫는 데부터 시작이 돼요. 다음 주에 이 말씀을 또 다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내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 살아갈 때, 내가 그분의 부르심의 음성을 듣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목자로 신뢰하십시오. 따라가십시오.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나는 부족하고 어리석은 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될 수 있기 바랍니다. 이 고백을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의 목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하고 그 부르심의 뜻을 따라 순종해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양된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요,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거예요. 맡긴다는 것. 하나님께 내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거기엔 뭐가 있을까요? 거기엔 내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모든 것도 하나님께 맡겨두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목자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 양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 가운데, 그 하나님의 역할 가운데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목자가 양을 인도할 때는요, 양을 인도할 때는 한 곳에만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양들을 한 곳에 놓아두면 그곳에서 양들이 풀을 뜯어먹는데 어떻게 뜯어먹냐 하면요, 풀의 뿌리까지 뜯어먹어요. 뿌리까지. 그러면 그 다음에 풀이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는 거예요. 뿌리까지 다 뜯어먹어버리면 더 이상 거기 풀이 없어져요. 풀이 안 나요. 오늘 여기서 풀을 뜯어먹고 다른 곳에 가면 내일 모레쯤 되면 여기 다시 풀이 나, 풀이 자라서 그리고 그 풀을 뜯어먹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오랫동안 양들을 놔두면 뿌리까지 풀, 양들이 다 뽑아 먹어버려요. 그러니까 목자가 그쯤 되면 양들을 데리고 또 다른 곳으로 가는 거예요. 저기 풀이 저리 또 가자. 거기서 그럼 또 다른 곳으로 가자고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데리고 다니다 보면 늘 그곳이 평탄한 길만 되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때로는 골짜기를 가게 되기도 하고요. 때로는 시내를 건너기도 하고요. 때로는 웅덩이를 건너기도 하고요. 그런 일들이 목자가 양들을 인도하고 다닐 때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과 같아요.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여기 뭐가 나오냐 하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와요. 목자가 양들을 데리고 다닐 때에 한 곳에서 풀을 다 뜯게 하시고 그리고는 그 양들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이동해 가는 과정 가운데 골짜기가 나와요. 그런데요, 저는 아직 못 가봤어요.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유대는요 골짜기가 있는 곳들이 있대요. 근데 골짜기에는 종종 이 구덩이가 그리고 어, 이 굴들이 종종 있어요. 왜냐하면 그 지역이 그 지역이 광야 지역이기 때문에 골짜기가 있으면 골짜기는 그런 이 굴들이 종종 깊지 않은 굴들이 있대요. 그런데 그 굴들에 맹수들이 숨어 있다가 그 골짜기로 약한 동물들이 지나가면 그걸 날쌔게 와서 잡아먹어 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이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입니다. 그러니까 목자가 양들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갈 때에, 이렇게 골짜기를 지낼 때에 골짜기 위에 있는 그 굴에서 맹수들이 달려와서 양들을 잡아먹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공격하는 겁니다. 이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예요.
그럴 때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한평생 살아왔는데요, 살아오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오지 않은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고통의 순간입니다. 어려움의 시간이에요. 내가 내 생명을 보답, 보답할 수 없는, 그죠? 안전하지 못한 골짜기를 지나는 고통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 언제나 평탄한 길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고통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어요. 이 고통의 시간은 대개 두 가지 요소로 옵니다. 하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겪게 되는 사망의 골짜기가 있어요. 세계적인 경제 정세가 안 좋아져서 우리의 살림살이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사업하는 사람이 나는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들이 있지요. 요즘 우리나라와 일본의 상황을 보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잘 나갔는데 일본이라는 암초가 생겨가지고 우리가 경제적인 위기 속에 지금 빠져들고 있잖아요. 이건 우리가 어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나는 열심히 하는데 환경이 여의치 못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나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나는 잘 살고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 나를 시기하고 모함해서 나를 비난해서 내가 아는 일이 잘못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혹은 어떤 사람이 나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게 다리를 걸어가지고 내가 자빠져 넘어져서 내가 상처를 입고 어려운 일을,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우리에게 있단 말이죠. 이건 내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겪게 되는 사망의 골짜기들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열심히 해요. 나는 문제 없어요. 그런데 상황이 어려우니까 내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위기가, 이런 사망의 골짜기가 우리에게 있을 수 있어요. 또 한 가지는요, 또 한 가지는 내가 잘못 판단해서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말씀 안에 살지 못했어요. 내가 올바르게 믿음의 삶을 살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혹은 내가 어떤 일을 진행하는데 내가 판단을 잘못했어요. 그로 인해서 내 삶에 어려움이 올 수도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많이 먹어도 배탈이 안 날까요? 아니지요. 아무리 예수 믿는 사람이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나는 거예요. 상한 음식 먹으면 배탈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내가 잘못한 겁니다. 내가 잘못해서 고통을 겪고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사람을 잘못 만났어요. 그래서 내 인생이 뒤집어지기도 시작해요. 내가 사업의 파트너를 잘못 만났어요. 그래서 내 사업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내가 잘못 판단하고 내가 잘못 생각하고 내가 믿음의 삶을 잘못 살아서 그래서 우리의 삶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건 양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목자가 양들을 인도해 갈 때에 골짜기 가운데로 인도해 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뒤에 옆에는 굴이 있어서 거기에 맹수가 도사리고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골짜기를 지나면서 생명의 위협을 겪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걸 누가 가장 많이 경험했냐 하면 다윗이 가장 많이 경험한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을 쓴 다윗은 참 많은 어려움 겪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의 집에 와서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다라고 선언했을 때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제 내가 왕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요, 그때부터 위기가 오는 거예요. 사울의 머리에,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고 선언한 그때부터 다윗에겐 오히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됩니다. 골리앗과 싸우게 되고요. 그리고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기도 하고요. 때로는 자기의 생명을 구하는 사람들을 피하기 위해서 미친 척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요. 이스라엘이 왕이 되었지만 아들로 인해서 평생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게 다윗의 모습이기도 했단 말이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것은 다윗이 평생 살아왔던 삶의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게 고통의 삶이 있고, 혹은 내가 판단을 잘못해서 어려움이 내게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라면 그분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엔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소중한 모습이 나와요. 그게 뭐냐 하면 막대기와 지팡이에요. 전사님 허리가 아파요? 전사님 허리가 아픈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막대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 목자가 양들을 골짜기를 지나면서 보호할 때 두 가지 도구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막대기고 하나는 지팡이에요. 제가 그림에 올려놨어요. 요게 막대기고 저게 지팡이입니다. 이 막대기와 지팡이는요, 올리브 나무를 정지할 때에 나오는 거예요. 올리브 나무에 가지치기를 하는데 줄기에서 가지를 잘라내면 그게 막대기가 됩니다. 막대기가 되는데 줄기 쪽을 같이 잘라내기 때문에 지금은 잘 표현이 안 됐는데요. 저 끝쪽에 이만한 주먹만한 주먹만한 몽둥이 같은 주먹만한 망치 뭉치가 하나 저 위에 막대기 끝에 달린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줄기에서 잘라내는 거기 때문에 줄기에 있는 게 묻어나서 이 막대기 한쪽 끝에는 망치 같은 게 묻어난다고 그래요. 근데 이게 얼마나 단단한지 이걸 가지고 맹수의 머리를 안 대 때리면 맹수가 기절할 지경이 돼요. 이게 막대기예요.
목자들은요, 양을 칠 때에 이 막대기를 허리춤에 꽂고 다닙니다. 그리고 맹수가 와서 이제 두 가지를 사용하는데요. 맹수가 와서 자기 양들을 잡아먹으려 하면 그 막대기를 던져가지고 던져가지고 맹수의 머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한 대 맞고 맹수가 기절한다. 그만큼 단단한 막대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들은요, 종종 그런 시합을 한대요. 멀리 있는 목표물까지 막대기 잘 던지는 이 시합을 종종 목자들이 한대요. 이거 훈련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맹수가 앞에 왔을 때 치면 안 되니까, 달려올 때에 맞춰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막대기 던지는 훈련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맹수가 달려올 때에 막대기로 치는 거예요. 막대기로 때려서 맹수를 쫓아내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요, 양이 목자의 말을 안 듣고 다른 곳으로 가면 막대기를 던집니다. 막대기를 던져서 그, 그 양을 채찍질하는 거예요. 그리 가지 마! 그리고 막대기를 던져서 양을 깜짝 놀라게 만들고 목자에게 돌아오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막대기입니다. 그러니까 막대기는 때리는 거예요. 공격 무기입니다. 공격 무기예요. 양을 해치는 맹수를 치기 위해서 목자가 이, 막, 이, 이 막대기를 들고 맹수와 더불어 싸우는 겁니다. 이게 막대기예요. 그런가 하면요, 지팡이는 올리브나무의 뿌리에서 가지가 나는 것을 그 뿌리째 잘라내는 겁니다. 그래서 끝이 굽어있는, 굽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건 사람의 키보다 좀 더 크게, 크게 있어요. 이걸 늘 목자는 가지고 다녀요. 이 역할이 뭐냐면 옆에 있는 그림이에요. 양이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하면 목자는 그 지팡이를 길게 내밀어 가지고 양의 목을 잡아 당기고 허리를 잡아 당기고 다리를 잡아 당깁니다. 그리 가지 말라고 잡아 당기는 거예요. 이게 지팡이의 역할입니다. 혹시나 양이 낭떠러지 아래로 내려가면 목자가 내려갈 수 없으니까 지팡이를 길게 내려가지고 여기 있는 것처럼 허리를 잡아서 잡아 당겨 올리는 거예요. 올리는 겁니다. 이게 지팡이의 역할이에요. 막대기가 공격 무기라면 지팡이는 양들을 인도하는 무기입니다. 무기예요. 이게 목자가 양들을 칠 때 늘 가지고 다니는 도구, 도구입니다. 그런데 도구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프다는 거예요. 아프다는 거예요. 막대기를 맞아도 아프고요. 여러분, 저 양을, 양의 허리를 지팡이로 잡고 끌어올리는데 양이 편안하겠습니까? 양은 발버둥 칠 거예요. 그죠? 아프다고 소리를 지를 거라고요. 그런데 목자는 그 양을 잡아 당겨야 되는 거예요. 왜? 그냥 놔두면 이 양이 낭떠러지 떨어져 죽을 테니, 죽을 테니까. 양은 싫다고 귀찮다고 아프다고 소리를 지르지만 목자는 잡아 당기는 거예요. 막대기나 양이나 모두 고통스러운 겁니다. 힘든 거예요. 아픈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사용해서 목자가 양들을 도와줘, 양들을 인도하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보면 사 절을 쉬운 말씀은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하게 보호해 줍니다. 그랬어요. 막대기와 지팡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막대기와 지팡이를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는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막대기를 던져서 내 상황을 정리해 주실 때가 있어요. 내가 잘 해결한 것 아닌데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실 때가 있어요. 내가 질병이 올 때에, 내가 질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치료해 주시기도 하고요. 내가 사업에 문제가 생길 때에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해결해 주시기도 하고요. 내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 삶의 상황 속에 찾아오셔서 내 상황을 해결해 주실 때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막대기이기도 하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지팡이가 있어요. 이 지팡이를 가장 잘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 곁을 떠나지요. 모든 돈을 다 탕진해 버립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찾아온 게 뭐예요? 기근이 찾아옵니다. 기근. 그 기근 때문에 먹고 살 게 없는 거예요. 돼지 치는 사람이 되지만 그것조차 먹을 수 없어요. 그때 이 아들이 생각하는 게 뭐예요? 아버지 집엔 먹을 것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사용한 지팡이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사용한 지팡이는요, 기근이라는 지팡이였어요. 그 아들이 있는 지역에 기근이 오게 해서 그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기근, 이게 지팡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막대기와 지팡이가 있어요. 그런데요, 이 막대기와 지팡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통이에요. 아파요. 힘들어요. 그런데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막대기와 지팡이를 경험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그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막대기가, 막대기와 그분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이 안위한다는 말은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한다는, 우리를 쉬게 한다는 거예요. 막대기와 지팡이 아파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 때 고통스러워요. 그런데 그곳에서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안식을 주는 도구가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시려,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여기 이런 말씀했어요. 주께서 내 곁에 서서 계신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 때에 내 곁에 서서 계신 막대기와 지팡이를 가지시고 내 곁에 서서 계신 하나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그것이 내가 잘못했건 혹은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 때 내 곁에 서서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나의 목자시고 나는 그분의 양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엔 부족함이 없는 은혜의 삶이 지속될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사랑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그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때론 아프지만 그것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매